이제 안 돼. 뭐야 이거?
미 항공우주국 나사에서 지난달 서울의 한강공원에 출몰하였던 코괴물을 데려가 2주 전부터 조사를 하여 오늘 새벽 공식적으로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얘는 또 목소리가 왜 이렇게 그냥 어?
나사에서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3일 연속으로 코괴물에게 배를 먹였을 때 이상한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아나운서가 그냥 기자처럼 해가지고 어? 오해받을라 또. 어? 코괴물은 그냥
코괴물에게 연속적으로 배를 먹였을 때는 코의 크기가 점점 증가하였지만 배를 먹이지 않았을 때는 다시 원래의 크기로 돌아갔습니다.
염병을 하고 있네. 조이고 TV는 진짜 안 좋아라.
또한 현재 많은 생물학적 실험에 무수히 많이 쓰이는 게임을 이용한 실험을 코괴물에게 적용시켜 연구를 진행하였습니다. 이때 사용된 게임은 고전 격투 게임인 더 킹 오브 파이터즈라는 게임이며 일반적으로 지능이 높은 생물에게 진행되는 실험에 자주 사용되는 게임으로 연구 대상의 감정 중에 화의 수치를 증가시킵니다.
이거 TTS야?
이번에도 게임을 이용한 코괴물 연구는 3일 동안 진행되었고 그 끝에 엄청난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아이, 본인 목소리인 줄 알았네.
코괴물은 게임을 진행하면서 엄청난 분노를 표출했고 게임이 패배로 끝나자 갑자기 급발진을 하여 화면에 대고 코괴물만의 괴성과 엄청난 몸부림을 치다가 의자에서 쓰러져 바닥에 웅크린 채로 있습니다. 이 코괴물의 화는 이때까지 연구해왔던 어느 고지능 생물보다 엄청났으며 사람이 낼 수 있는 최고치의 화를 훌쩍 넘어간 상태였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연구가 진행될 것이며 계속해서 새로운 연구 결과를 발표할 것이라 하였습니다. 조이고 뉴스 커트 앵글 기자였습니다.
커트 앵글 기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커트 앵글 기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커트 앵글 기자. 어? 커트 앵글, 커트 앵글 기자. 염병을 하고 있네 그냥. 커트 앵글 기자는 커트 앵글 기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그냥.